안녕하세요. 스타게임의 주식화백입니다. 예, 오늘 우리 시장 전일 제약 바이오 관련 종목 상승 부분을 반납하는 그런 그림이 보였고, 특히 이제 카카오, 네이버 큰 폭의 이제 하락세를 좀 많이 보였죠. 고점에서 나오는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지면서 그러면 정치 테마주 쪽으로 잠깐 수급이 쏠렸었고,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가 오늘 이제 지수를 좀 방어를 좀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업종 종합 차트를 좀 살펴보셔도 거래량이 이틀째 좀 나오지가 않아요. 예, 금요일장인 내일 더 약세장인데 전전주에 요때 저희 시장이 안 좋았던 때 요 흐름이 지속되고 있는 것으로 사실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개인의 이제 코스피 시장 이제 순매도가 많이 나왔죠. 아마 카카오나 네이버가 빠지면서 같이 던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외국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양시장 매도로 나왔었고, 다행히 흐름이 괜찮은 거는 선물이 지금 매수로 가고 있고, 기관은 현물에 매수가 지금 들어오고 있다. 예, 다시 한번 재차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이 좀 만들어지려고 해요. 하지만 이제 거래량이 이렇게 좀 말라 있는 상태에서 올라간다는 거는 이렇게 건강한 시장이 아니니까 한 번 더 재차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을 좀 기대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장 막판에 보는 이제 수급 동향이 좀 약간 있었어요. 예, 이제 철강, 이제 시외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철강 쪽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위성 관련주, 그 다음에 로봇 관련주들이 좀 약간 움직임이 좀 보이지 않았을까. 예, 다음날 약간 기대를 해보면서 한번 관심 종목으로 좀 살펴보시고 섹터 구분을 하셔가지고 관심 종목으로 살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한번 생각이 듭니다. 한번 관심 종목 한번 꼭 넣어보세요. 예, 오늘 첫 번째 종목입니다. 예, 동국제강이에요. 동국제강은 이제 제강, 컬러강판, 내연도 금강판, 후판, 봉강, 형강 등 철강 제품을 제조하는 판매 회사입니다. 그동안 이제 올라갔다가 그다음에 원자재 값으로 많이 이제 상승하면서 철강 부족으로 인해서 이거는 뭐 말씀드리면 이제 호주와 사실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의 싸움이었죠. 예, 중국에서 그러면서 이제 요것 때문에 이제 상승을 계속 하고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쏟아져 가지고선 다시 이제 하방으로 나왔는데 오늘 다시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했었어요, 사실. 그러면서 제가 눈여겨보고 있어가지고 저는 여기에서 21선을 회복해주는 걸 보고서 괜찮다고 보이고, 그리고 이제 지금 5일선이 밑에 있는데 내일도 상방으로 한번 꺾어준다고 하면 단기 골든 크로스가 잘 나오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한번 좀 보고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내일 아침에 관심 종목으로 한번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현대제철이에요. 현대제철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동차용 강판, 관광용, 고압가스용기용, 그 다음에 이제 고탄 합금강을 제조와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보는 끝의 흐름에서는 예, 철강에 관련된 무엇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예, 기대가 되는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시외 단일가를 이따 체크를 해봐야 될 텐데 예, 어떻게 될지 한번 좀 지켜보는 게 괜찮지 않을까. 주봉 일봉을 봐도 지금 21선 이것도 똑같이 회복을 해줬죠. 그리고 주봉을 봐도 예, 충분히 지금 현재 기대할 만하다. 사실 아직 5일선과 지금 11선 그 다음에 21선이 있는데 다시 한번 5일선이 꺾어주면서 올라오면서 11선을 뚫어주면 예, 이평선 정배열이 되니까 이 구간도 괜찮아 보이고요. 얘는 월봉상도 나쁘지가 않더라고요. 월봉상도 계속 지금 상향하고 있으니까 예, 한번 이렇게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은 로보스타예요. 로보스타는 이제 산업용 로봇 제조 전문 업체입니다. 이것도 그동안 이거 말고 로보로보 같은 경우는 밑으로 많이 박았어요, 사실. 근데 이거는 이제 파동으로 인해서 저점을 찍어주고 여기서 저점을 한 번씩 높여주면서 올라가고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요거는 한번 21선 대응으로 한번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로봇 관련주도 한번 예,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서 예, 가져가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은 AP위성이에요. AP위성도 장 막판에 이제 수급이 들어왔는데 끝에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위성 휴대폰, 그 다음에 위성통신 서비스, 위성 단말기, 그리고 위성 제조를 하는 예, 회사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전에 이제 제가 위성 관련주 해가지고서 말씀드렸는데 캔코아 같은 경우도 이제 많이 올라갔다가 한번 내려왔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21선으로 한번 잡고 가보시는 게 어떨지. 예, 5일선으로 잡고 가기에는 한번 이렇게 빠지는 지점 있죠? 요런 빠지는 지점이 있을 거예요, 한 번씩. 요런 빠지는 지점에서 물론 파동이 한 번씩 올 테니까 요런 빠지는 지점에서 한 번씩 잡아보는 게 예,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봤던 거 중에서는 이제 뭐 아침이었을 거예요. 예, 버진 갤럭틱 같은 데서 이제 2000 몇 년이었더라. 예, 아마 그게 나왔을 거예요. 미국 플로리다, 얘네가 이제 플로리다에 있죠. 얘네들이 이제 아마 수소로 가득 차 있는 풍선에 이제 스페이십 넵튠이라는 그 우주선을 만들어 가지고 시속 19km로 운행하는 이제 성층권에서 여행을 준비한다고 하네요.
티켓 가격이 12만 5천 달러, 예, 한화로 한 1억 4,200만 원? 예, 갈 사람들은 가겠죠. 예, 한번 저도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laughs> 예, 잡담은 그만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서 오늘 종목 좀 살펴봤는데, 내일도 충분한 수익이 나길 기도하는, 예, 그런 수익이 나기를 제가 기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을 좀 남겨주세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